엄마는 김치에다 오향맛살 넣고 햄 넣고 야채 넣고 볶음밥을 했어. 엄마 이거 먹는다. 떡볶이 아침에 이렇게 했어. 아, 지금 먹을 게 너무 많아갖고 햄도 선물 세트 받은 거, 삼촌이 준 거. 아, 너무 많다. 고구마 이것도 남은 거. 엄마가 이거 이제 간식으로 엄마가 먹어야지. 떡도 남았고, 새우튀김도 하나 남았네. 떡볶이도 남았고, 카레도 남았고, 먹을 게 많다. 이것도 치워야 돼. 이제 봄동인데 쌈 싸 먹었는데 이제 질렸어. 이것도 안 먹어. 새우튀김, 떡도 있고. 엄마는 지금 밥을 볶았어. 그래갖고 이제 아침에 한 숟갈 먹었는데 맛있더라. 먹어볼게요. 일단은 매번 이렇게 반찬을 새로 할 수 없을 때는 있는 걸 이렇게 활용해서 요리를 또 할 수 있어. 엄마는 냉장고 몽쉘 요구르트. 엄마 냉장고가 이래. 응. 일단은 엄마 커피 마시고 출근 준비한다. 딸들 사랑해요.